헬멧에 고프로를 장착하기 위해 쿠팡에서 액션캠 마운트를 검색. 며칠 뒤 배송 후 제품을 확인 후 가두를 진행. 마운트와 고프로 조립 후 헬멧에서 위치 확인. 중요한 포인트는 고프로 렌즈의 중앙이 헬멧의 센터에 오게 위치를 잡아야 함. 네임펜으로 마운트 위치 표시 후 초강력 3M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여 부착. 부착면이 곡면이라 갭이 생기는 부위에는 테이프를 두 겹, 세 겹씩 붙여 들뜨는 곳이 없어야 한다. 진짜 엄청 세다. 양면 테이프는 3M. 마지막으로 앞으로 절대 풀리지 않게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힘껏 조여준다.
저게 뭐야?
고프로의 화각 위치 확인을 위해 핸드폰 어플을 연동하여 현재 카메라 상태를 확인, 미세한 각도를 조정하면 된다. 고프로 장착 끝.